지붕을 뚫을 만큼 사랑한 적 있나요? 지붕을 날릴 만큼 웃어본 적 있나요? 즐겁게 삽시다. 인생은 타타타. 우주에서 내려본 우리는 콩보다 작다는데 나이를 뚫고 차이를 뚫고 편견의 벽을 뚫고 너와 나.
야, 나 좀 도와줘.
뭐, 뭘 도와줘?
내 여자친구인 척 좀 연기 좀 해줘.
네가 뭐가 예쁘다고.
앞으로 수업 열심히 들을게.
그건 네 사정이고.
누나라고 부를게.
오케이, 콜.
나 운동 확실하게 해. 나만 믿어. 내가 필살의 귀여움을 보여줄 테니까. 나한테 진짜 반하지 마.
뭐야 이 여자? 어제 집 앞에서 봤던?
응, 나였어. 안녕, 인사할게. 난 준혁 오빠의 여자친구 황정음. 풍파고 일 학년이야. 뾰. 오빠, 나 치즈버거 먹고 싶어요. 아, 치즈버거. 아, 빨리 치즈버거.
아, 알았어, 기다려.
나 치즈 뎁다 좋아하는 거 알지? 내 거 치즈 두 장.
에이씨, 왜 그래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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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얼른요.
아, 좀.
오빠, 지금 나한테 큰 소리 친 거야? 정음이 삐짐. 흥!
내 여자친구 봤으니까 됐지. 앞으로 나 쫓아다니지 마라.
아, 뭐 얼마나 대단한 여자친구 만나나 했더니 뭐 이런 혀가 반토막이 난 여자애 만나려고 날 마다해요? 취향도 참.
뭐? 너 지금 뭐라 그랬어? 나 조금 화내려고 그러는데?
아, 진짜 재수없어.
음, 잘했고요.
둘이 정말 정말 잘 노세요.
오호! 나 잘했지? 진짜 잘했지? 그치?
진짜 너 부끄러움을 모르는구나.
뭐가 완전 귀엽지 않아? 그리고 앞으로 확실하게 누나라고 불러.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 you're around, I can't express the way I feel inside.
천국을 향해 달려 하이 하이킥 자신 있고 거침없이 하이킥 하이킥 뜨거운 저 태양 아래 세상 춤추는 날에 높이 날기 위해 여기에 왔어.
죄송해요. 민영 엄마한테 먼저 받아갈 게 있어서.
아유, 아유, 아닙니다. 근데 오늘 어디 가시나 봐요?
네, 결혼식이 좀 있어서요.
아, 이렇게 차려입으시니까 딴 분 같으시네요. 참으로 고우십니다.
아, 아니.
아유, 아니라뇨. 정말 고우세요. 젊어 보이시고 아주 보기 좋습니다.
<laughs> 굳이 말도 잘하시네요.
왔어? 아, 거짓말이 아닌데요. 우리 민용 엄마랑 비교해보니까 이거 친구가 아니라 언니 동생 같은데요. <laughs>
뭐? 언니 동생?
아?
연기 엄마 칭찬하면 그냥 연기 엄마만 칭찬만 해. 왜 나까지 끌어들이고 난리야. 기분 나쁘게 진짜.
기분 나빴어? 난 그래서 당신 생각해서 줄인 건데 원래는 모든 시간에 부르려다 말았어.
결혼식 간다고 화장하고 빼입어서 그렇지 나도 그렇게 차려입으면 십 년은 더 젊어 보일 수 있어.
십 년? 아이고. <laughs> 아, 그니까 그렇게 차려입고 빼입으면 십 년을 더 젊어 보인다고?
그래, 여자들은 마음만 먹으면 이십 년도 더 젊어 보일 수 있어. 왜 그래?
뭐 이십 년? <laughs> 그 주름살 보라고. 그리고 이 뱃살 좀 막, 어?
아이고 그래, 웃어라. 그렇게 비웃어.
왜, 왜? 꾸미고 나면 시문화도 될 수 있다 그러지?
야,
네, 어머님.
그 눈꺼풀 칠하는 거 있잖아. 그거 좀 빌려줄래?
눈꺼풀에 바르는 거 아이섀도우요?
응, 그런 거 있잖아. 그 속눈썹에도 칠하는 거 그런 거 있잖아.
마스카라요? 있는데 왜요? 뭐 하시게?
나 좀 빌려줘.
아, 왜요? 뭐 하시게?
아, 본때를 보여주려고 그래.
네?
이거냐? 고맙다.
You think you might have a chance? I don't think so. You're telling me to be nice? I don't think so. You wanna get in my pants? I don't think so. I don't think so. I don't think so. You think you might have a chance? I don't think so. You're telling me to be nice? I don't think so. You wanna get in my pants? I don't think so. I don't think so.
엄마, 저것 좀 봐. 엄마가 좋아하는 식당이. 어우!
왜? 왜 그래?
어, 왜 그래, 왜?
음? 어.
왜? 왜 그래?
아, 엄마 나 밥 좀. 에헤이. 민호야. 어우. 아, 어, 엄마 뭐야 그게. 아, 무슨 일이야 그게.
엄마 왜 그래, 도대체?
어, 할머니. 어우.
아, 뭐뭐. 다들 왜 그래? 내가 뭐가 어떻다고.
어우, 엄마 화장이. 어우!
어, 미니스커트. 에헤이.
뭐, 왜? 뭐 내가 젊은 나이에 뭐 미니스커트 입으면 안 되냐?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스커트 입으면 안 돼.
어우.
어우.
야, 니도 진짜.
아, 엄마, 제발.
아, 할머니.
아, 뭐, 뭐. 처음이라 어색하지 그렇지. 자꾸만 보면은 괜찮아. 하니까 남자들이랑 무슨 몰라.
안녕하세요. 어.
아, 왜 거기 서 있어? 어우, 어우, 씨, 어우, 어우, 도대체 그게 뭐야? 어우, 씨.
뭐? 언제 왔어?
아우, 아우, 당신 진짜, 아우, 그걸 안 치워? 아우, 진짜 사람 걸리려고 작정했나? 아우, 아우.
뭐가? 하도 늙었다가 구복하길래 예쁘게 정성 들였는데 뭐.
뭐? 예쁘게? 아유, 당신도 참 진심으로 소리냐? 그거, 어우.
나도 꾸미면 십 년, 이십 년 젊어진다고 했잖아. 보면 알 거 아니야?
어, 보면 뭐야. 아이고, 보면, 아우. 아우, 고민도, 이런 고민도 없네. 아유, 진짜, 아우, 비켜, 아우.
아이고 아이고 공부하기는.
뭐, 예쁘기만 한 건 뭐. 왜 그래 진짜 다!
아, 엄마 진짜 이상하단 말이야.
진짜 자식 새끼들 키워봤자 소용이 없네 진짜. 아유 진짜 시춘한 쌍놈. 내가 얼마나 예쁜데 진짜. 야, 씨, 진짜. 아, 진짜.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 you're around, I can't express the way I feel inside.